최장 10년간 이사 걱정이나 세금 부담 없이 마음 편히 거주하다가 분양전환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장기전세 물건인데요. 더 좋은 건 1군 브랜드 대단지의 신축 새집, 그리고 도보 1, 2분으로 가는 초역세권 아파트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허그 보증을 통한 임대보증금을 100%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으며 소득과 상관없이 신용만 이상 없다면 보증금 대출 80%까지도 가능한데요. 추가로 일반 개인 집주인이 아닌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민간임대라서 사는 동안 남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고 심지어 월세로 돌리는 소액 투자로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원래부터 딱 58세대만 전세로 풀린 단지이기에 이번 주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마감 임박이라는 점이 아쉬운데요. 그래서 관심이 생겼다면 앞뒤 가릴 것 없이 일단 세대 투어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임대 비용과 분양 전환 방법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낮은 층과 높은 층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 빨리 오시는 분이 비슷한 금액으로도 더 나은 세대를 가져갈 수 있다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어차피 금방 끝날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갑자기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더샵 아르테이고 인천 주안 19역에서 주택정비 사업으로 진행된 단지인데요. 29층 10개 동 1146세대로 지금 한창 입주가 되고 있는 완전 새집이며 이 중 58세대가 민간임대 장기 전세로 풀린 상태입니다. 여타 다른 민간임대 현장들과 달리 금회분 선착순 물량에 한해서는 임대 종료 후에 분양전환 우선권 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 집 마련은 부담스럽고 오랜 기간 마음 편히 거주할 집 한 채 찾는 분들이나 소액으로 월세 투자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물건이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이라는 차별성과 더샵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라는 매력이 있어 차후 시세 차익을 바라보는 투자로도 접근해 볼 수 있는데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위치적인 장점은 물론 풍부한 인프라를 코앞에 둔 초역세권이라는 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천 주안 더샵 아르테 아파트는 인천 2호선 석바위 시장역 도보 2분의 초역세권 위치이며 바로 옆 도서관과 공원 그리고 주민센터도 있어 편안한 거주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주대로와 문학 IC 그리고 도화 IC를 통해 인천대로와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해 수도권 및 전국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한정류장 위치에 GTX B노선 인천시청역이 있어 몇 년 후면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훌륭한 호재거리가 될 텐데요. 참고로 이를 이용하면 서울 도심까지도 30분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9월 서초와 동인천 중 명문학교 인천고가 도보권에 있고 교육청과 인천시청, 인천지방법원과 인천문화예술회관 등 다수의 기관도 차량 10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아무래도 인천 원도심에 있다 보니 전통시장 및 관공서, 상권과 편의시설 등 거의 모든 인프라가 갖춰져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호불호도 있을 듯한데요.
아무래도 신도시들처럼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아닐 수도 있으나 그러나 또 반대로 입주 후에도 몇 년간 인프라를 기다리는 불편이 없으며 신축에 대한 수요가 많은 재개발 사업 위치로 인해 향후 임대 및 시세 차익 투자에도 유리하겠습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2억이라는 만만한 가격대가 가장 큰 매력인 현장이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장기 전세 물건이라서 취득세나 종부세, 재산세 등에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요. 보증금 대출 한도도 높아 실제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실입주금을 4천만 원 정도로 맞출 수 있다는 매력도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전세 비용 볼 텐데요. 전세대 전용 39타입 18평의 투룸 아파트로 1, 2인 거주에 적당한 소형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1억 9,500만 원부터 2억 1천까지입니다. 물론 층과 타입, 방향과 옵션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기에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상세하게 체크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낮은 층과 높은 층 가격차가 거의 없어서 이왕이면 빨리 오셔서 고층을 잡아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또한 이미 다 지어진 새 아파트라서 언제라도 즉시 이사 올 수 있다는 강점이 있으며 실제 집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계약 결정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은 깨알 같은 추가 매력이 될 텐데요. 무엇보다 1군 브랜드의 초역세권 대단지, 그리고 신축 새집이라는 경쟁력이 가장 눈에 띄는 아파트로 여겨집니다. 인천 주안 더샵 아르테 아파트는 석바위공원과 중앙공원 등의 대형 공원이 인접하여 입주 즉시 편안한 숲세권 환경을 누릴 수 있는데요. 이 외에도 지근거리에 있는 롯데백화점과 홈플러스, 길병원과 인천시청 등을 통해 원스톱 편의시설들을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막 준공된 대단지답게 피트니스와 골프 연습장, GX룸과 라운지 카페 등의 커뮤니티 시설들도 들어와 있는데요. 추가로 주안 국가산업단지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관련 종사자들의 실거주 및 임대 수요도 풍부하다는 점은 놓칠 수 없는 투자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내가 지금 지하철역 가까운 인천 지역에서 오랜 기간 맘 편히 거주할 집 한 채 찾고 있거나 소액 투자할 소형 아파트를 고려하고 있다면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현장이라 여겨지는데요. 다만 오늘 기준 잔여 세대가 그리 많지 않은 만큼 가급적 빠른 판단이 요구되는 물건이라 생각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세대 투어 예약을 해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불시에 나오는 로또 줍줍 현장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